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뉴저지 트럭커 정태문입니다. 예, 보통 어떤 직업을 선택할 때요, 가장 중요한 그런 뭐 고려 대상이라고 그럴까요? 체크 1순위는 뭘까요? 네, 아마도 그 직업의 수입, <laughs> 네, 즉 얼마를 많이 버는가 뭐 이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미국 트럭커에 도전하시고자 하시는 뿐만 아니라요, 일반 뭐 사람들도 미국 트럭커가 어떻게 벌고 또 얼마나 벌고 또 누가 더 많이 버는지 이렇게 궁금할 것 같은데요. 사실 그래서 제가 한 2년 전에요, 미국 트럭커의 모든 것 코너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영상으로 미국 트럭커의 수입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많은 조회수를 받은 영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이제 한 2년이 좀 지났고요. 좀 업데이트를 할 필요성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내용을 갖다가 좀 심화할 부분도 있고 해서 이 미국 트럭커의 수입에 대해서요, 이 수입에 대한 그 문제를 갖다가 3편으로 나누어서 연재 시리즈로 이렇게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편에서는 이제 어떻게 버는가, 어떤 방식으로 버는가, 다시 말해서 임금이나 주급을 받는 방식을 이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려고 그러면 뭐 cpm, rph 뭐 이런 게 cent per mile, 그리고 뭐 rate per hour 뭐 이런 거, 시간당, 뭐 마일당 이런 거라든지 등등등을 갖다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편에서는 이제 얼마나 버는가. 네, 이거는 미국 트럭의 평균 연봉에 대해서요, 이제 컴퍼니 드라이버와 오너 오퍼레이터를 갖다가 이렇게 좀 나누어서, 약간 이렇게 나누어서 비교해서 이제 알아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편에서는 누가 더 많이 버는가, 이 문제를 갖다가요, 저는 이제 대결 구도를 통해서 좀 알아볼 텐데, 예를 들어서요, 장거리와 단거리 누가 더 많이 버는가, 그 다음에 van driver와 또 나머지 이제 이런 부류의 운전자들과 누가 더 버는가, 그 다음에 팀 드라이버와 그 다음에 싱글 드라이버 누가 더 많이 버는가, 그 다음에 linehaul driver와 P&D driver, 그 다음에 한국 트럭과 미국 트럭 그 다음에 비교했어요. 누가 더 많이 버는가, 이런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미국 트럭 이제 수입에 관한 첫 번째 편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버는가, 다시 말해서 미국 트럭커들이 이제 임금과 주급을 받게 되잖아요. 그럼 이 주급을 어떻게 산정하고 어떻게 받는가, 그 부분을 갖다가 이제 먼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네, 개인적으로는 미국 트럭커가 주급을 산정하는 방식을 갖다가 크게 저는 이제 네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거죠. cpm, 마일당 받는 방법인데요. 네, 이것은 이제 달린 거리만큼, 마일당이니까요, 달린 거리만큼 받는 방식인데요. 주로 장거리 운전자들이 주급을 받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H가 되겠죠. 뭐, 그러니까 시간당이죠. 예, cent per hour. 그러니까 시간당 받는 방식인데 이거는 이제 일한 시간만큼 주급을 받는 방식이 되겠죠. 근데 주로 이제 이렇게 받는 방식은 local 운전자들이 이제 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임금을 받게 되거든요. 예, 그렇고 다음 세 번째는 이제 load당, 그 어떤 load를 마치게 되면 건당이라고 볼 수 있죠. 한 load당 이 load를 완결하면 얼마씩 받는 이 방식인데요. 이것은 이제 주로 이제 owner operator가 주로 받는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지입차주라고 그러죠. owner operator가 받는 방식으로 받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combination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요 1, 2, 3번을 짬뽕해서 받는 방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또 특정 회사에서는요, 기본급을 얼마를 설정해 두고 거기에 대해서 또 뭐 시간당 또 뭐 더하고 그다음 마일당 달린 걸 더하고 등등해서 약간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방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네 번째 방식으로 분류해 보았고요. 그래서 이제 요 네 가지 방식을 기본적으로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가 추가되냐 그러면 기본적으로 detention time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말로 상차라 그러나요? 상차 하차. 그러니까 물건을 싣고 내릴 때 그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걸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요걸 갖다가 보상해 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detention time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수당, 예를 들어서 hazmat을 갖다가 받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safety 수당 같은 게 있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운전을 했고 뭐 사고 없이 운전하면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safety 수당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뭐 특별 보너스, 그리고 유급 휴가비, 이런 휴가비가 더해져서 이제 기본적으로 주급과 임금이 이렇게 책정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먼저 이제 CPM을 살펴보면요. CPM이라는 것은 cent per mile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주로 장거리 운전자가 주급을 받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CPM을 다시 한번 보면 정확하게 cent per mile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는 RPH라고 그러는데요. 이거는 rate per mile 되겠죠. 그러니까 뭐 같은 개념인데요. 다시 말해서 마일당 얼마의 센트 돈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설정한 그 rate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50센트다. CPM이 50이다. 뭐 CPM이 55다. CPM 60이다. 요즘 얼마 보통 이제 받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55에서 60 근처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뭐 그 정도 이렇게 받는다 생각해 보면 이제 CPM이 이제 50이다, 뭐 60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CPM이 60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하고요. 제가 지금 현재 보통 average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한 55, 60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계산하기 편하게 60으로 잡고요. CPM이 60이란 말은 1 mile을 갖다가 운전하게 되면 60센트를 받는다는 것이죠.
네. 또 이게 좀 와닿지가 않죠. 만약 한국 분이라 그러시면. 그럼 이제 한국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1 마일이라는 것은 1.6km가 되거든요. 그래서 1.6km가 되고 60센트를 이제 환율로 계산하면 환율을 이제 1,000원으로 1달러 1,000원으로 계산하면 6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1.6km, 즉 1마일을 운전하게 되면은 600원을 번다는 말입니다. 1마일을요. 1.6km를. 그러면 이제 10마일을 하게 되면 6,000원, 100마일을 하게 되면 6만원, 500마일을 하게 되면 30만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번다는 거죠. 그럼 하루에 보통 어느 정도의 거리를 운전하게 될까요? 네, 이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결국 달린 거리라는 것은요, 보통 시간과 속도에 정비례하겠죠. <laughs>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달린 총 거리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여했느냐, 그리고 또 얼마나 어떤 속도에 달렸냐 따라 이제 결정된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장거리 운전자는 하루에 맥시멈으로 11시간을 갖다가 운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통 고속도로의 속도를 갖다가 65 mph, 예, mile per hour로 계산한다 그러면 65 속도라 그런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11시간에다가 그 맥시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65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총 달린 거리는 715마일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11시간을 운전하고 65의 속도로 달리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715마일 달릴 수 있다는 것인데, 그런데 현실적으로 현실에서는 이제 당연히 트래픽도 있고요. 계속 운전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laughs> 예를 들어서 소변도 봐야 되고, 뭐 기름도 떨어질 때가 있고, 뭐 식사도 해야 되고 등등 여러 가지 변수가 많겠죠. 그래서 제 경험상 평균 하루를 갖다 한 550마일 정도로 가정을 하면 이렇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볼 때 만약에 CPM이 60센트라고 한다면 하루에 운전자가 버는 하루 수입은 대략적으로요. 그러니까 550마일 곱하기 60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대략 한 330불, 330불 정도를 벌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보통 이 물건을 갖다가 뭐 상차차라 그러나요? 물건을 싣고 내릴 때 기다리는데 받는 보상 시간을 갖다가 detention time이라고 말했잖아요. 이것도 이제 지금 현재 얼마 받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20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가 옛날에 한 몇 년 전에 일할 때, 제가 제비엔티에서 일할 때 16불을 받았거든요. 아마 지금 좀 올랐을 것 같은데 한 20불 정도라 생각하면, 그럼 예를 들어 2시간이 걸렸다. 그날 하루에 2시간을 갖다가 상차 시간, 상차 시간에서 걸려서 detention time을 받게 되면 한 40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어떤 하루 동안 이 운전자가 운전을 했다 그러면 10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대략 한 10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550마일을 달려서 330불을 벌게 되는 거, 벌었고요. 그리고 2시간 동안 뭐 상하차 시간을 걸려서 detention time을 갖다가 40불을 받아 치면은 거의 오늘 이 하루에 이제 이 운전자가 벌게 된 돈은 이제 330불 그 마일당 받는 거 더하기 detention time 40불 더하면 370불 갖다가 하루에 벌게 되는 것이 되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제 방식으로 넘어가면 시간당 주급을 받는 방식인데요. 네, 이 방식은 주로 이제 local에서 일하는, 저도 local에 제가 <laughs> 이제 주급을 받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Local에 일하는 사람들이 받는 방식인데, 이제 RPH라고도 하죠. 그 rate per hour, 시간당 rate 받는 어떤 그 수준이라는 거죠. 시간당 받는 수준. 라는데 이거는 이제 뭐 회사마다 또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뭐 30불 받는 사람도 있고 27불 받는 사람도 있고 35불 받는 사람도 있고 돈 다르겠죠. 그런 그 레이트 있겠죠. 그런데 방식은 굉장히 심플하죠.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이제 저 같은 경우 local 운전자들은 출퇴근을 하잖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출퇴근을 하게 되면 지문 인식, 아침에 출근을 해서 지문 인식기에 지문을 찍고 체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일을 마칠 때 집에 갈 때 지문 인식에서 다시 한번 체크 아웃 하면 그때까지 걸리는 총 시간을 계산하면 그냥 되는 거죠. <laughs> 가장 심플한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하루 수익을 계산할 방법은 당연히 자신이 일한 만큼 이제 그 시간을 곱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RPH가 30불이다. 계산하기 편하게요. 그러니까 RPH가 시간당 받는 그 시급이 30불이다 생각하면 이제 11시간을 일했다고 생각한다면 30에다가 11, 11시간을 곱하면 330불 갖다가 이 사람이 하루에 벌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시간당 주급을 받는 운전자들은 좀 이제 좀 그 마일당 받는 사람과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이제 트래픽이 걸리게 되잖아요. 그러다 마일당 받는 사람은 돈을 못 벌죠. 그렇지만 시간당 주급을 받는 사람도 돈을 갖다가 뭐 시간을 흘러가니까 돈을 버는데 아무 지장이 없죠. 그래서 이제 트래픽이 걸리면 스트레스를 갖다가 더 이제 덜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도로에서 양보를 잘하는 운전자들은 시간당 주급을 받는 <laughs> 그런 운전자이라고 보면 되겠죠. 뭐 우리는 이나저나 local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시간당 받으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막혀도 상관없고 양보를 해도 시간을 흘러가는 거니까 상관없다는 것이죠.
예. 물론 또 나름대로 또 그렇다 해서 뭐 회사에서 시간당 돈을 주니까 약간 이렇게 속된 말로 쪼는 경우도 이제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너 왜 거기 있니? 빨리 움직여라. 그 회사의 그 dispatch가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너 빨리 움직여라. 왜 거기 오래 있느냐? 시간을 체크하게 되는 거죠. 뭐 그런데 뭐 생각만큼 그렇게 심하게 쪼는 건 아니고요. 뭐 하루에, 왜냐하면 하루에 처리해야 될 물량이 대부분 정해져 있거든요. 또 그리고 그 정해진 물량만큼 운전자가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기본적인 것 하면은 그렇게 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이 local로 옮겼잖아요. 제가 올도미니언 회사로 local 회사에 옮긴 이유가 뭐냐면 이 주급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있는 그 회사에서는 주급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막 그 주급이 CPM이잖아요. 마일당 받았는데 그게 막 이렇게 뭐가 잘못 착오가 발생하고 누락되고 막 그다음에 detention time을 갖다가 제가 예를 들어 2시간 했는데 이것도 막 누락이 되거나 착오가 발생하고 그러면 매주 그 주급을 받을 때마다 그게 스트레스라고요. 그래서 가서 또 complain 해야 되고 회사 그 담당자하고 막 얘기도 해야 되고 막 또 그리고 뭐 교정도 해야 되고 고쳐야 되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올도미니언 회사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식을 보면요. 건당 받는다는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건당이라는 것은 이제 load당, 어떤 load가 있을 거잖아요. 요 어떤 한, 그, 어떤 load를 영어로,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건당이죠. 그 어떤 일을 처리한 한 건당을 갖다가 이제 픽업을 해서 delivery를 하면은 얼마를 준다, 이런 것이 되겠죠. 이거는 주로 이제 local에 있는 owner operator가, 그 지입차주들이, 뭐 다른 말로 하면 independent contract이라고 부르는 이 지입차들이 주급을 받는 방식이 되겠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load를 픽업해 가지고요. 어떤 load를 픽업해서 이제 그 load를 갖다가 delivery 하면 300불 주겠다, 500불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물론 당연히 회사에서는 건당 얼마를 줄 때 당연히 거리와 뭐 시간 이런 걸 다 고려해서 건당 가격을 산출하겠죠. 그래서 거리가 먼 load는 하루에 뭐 한 건, 두 건도 할 수가 있고요. 좀 짧은 거는 뭐 두세 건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건당 이렇게 주급을 그리고 임금을 산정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방식은 복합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1, 2, 3 그의 방식을 믹스한 방식인데요. 방식도 다양한데요. 예를 들어서 minimum 고정 pay를 갖다가 이렇게 지불하고 오버되면 시간당, 마일당 계산해서 돈을 주는 방식이 뭐 있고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주급을 기본적으로 1200불을 기본적으로 보장을 하고요. 일이 없어도 그건 주는 거죠. 그럼 그걸 일을 더 많이 하면 그만큼 거기에 따라 또 보상을 주는 거죠.
그리고 어떤 곳에서 내리게 되면 어떤 곳에 이제 정차를 하게 되잖아요. 어떤 곳에 대해서 물건을 내리게 되면 stop, 그쪽에 이제 머물렀다. 그쪽에 그런 stop fee가 주게 되고요. 뭐 그런 식으로 뭐 25불 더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혼합된 방식으로 주급을 이렇게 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주로 이런 방식을, 혼합 방식을 취하는 그런 회사는 좀 중소 trucking company에서 많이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네 가지 기본 방식에다가 위험수당, 그리고 안전수당, 유급 휴가비 등 같은 이게 보너스 등을 갖다가 더해서 주급과 임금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험수당이라는 것은 그 위험물로 분류된 물건을 갖다 운반할 때 받는 수당인데요. 당연히 hazmat endorsement, hazmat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운전자만 이렇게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런 수당이 되겠고, 그다음에 안전수당은 주로 이제 그 별다른 사고 없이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 뭐 일정 기간을 넘으면 뭐 몇 개월마다라든지 한 1년에 한 번씩이라든지 이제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서 안전수당을 받게 되고요. 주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주로 이제 유급 휴가비랄지 또 회사에서 특별한 이익이 발생하면 특별 보너스라든지 이런 것이 추가되어서 기본적으로 주급과 임금을 이렇게 설정하게 되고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대략 네 가지로 주급을 산정하는 방식, 주급과 임금을 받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2편에서는 그러면 대략적으로 미국 트럭커, 뭐 특별히 뉴저지 트럭커는 어느 정도의 돈을 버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company driver와 owner operator를 좀 나누어서, 그래서 나누어서 평균적인 미국 트럭커가 대략 어느 정도로 버는지 그걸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now.